네비게이토 소책자 시리즈, 자녀의 자부심을 키워주는 법, 가정에서 세우는 견고한 영혼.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강력하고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공동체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가정일 것입니다. 가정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사랑과 소속감을 배우는 곳이며 한 사람의 인격과 가치관, 그리고 자아상이 형성되는 가장 중요한 토양입니다. 특별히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건강하고 견고한 자부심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게리 스몰리와 존 트렌트 박사의 책, 자녀의 자부심을 키워주는 법은 바로 이 자녀의 자부심이라는 집을 어떻게 지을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건축 지침서와도 같은 책입니다. 이 책은 부모가 자녀에게 성서적인 자부심을 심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 부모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저자들은 먼저 이 세상이 말하는 자존감과 성경이 말하는 자부심의 근본적인 차이를 설명합니다. 세상은 종종 우리의 가치가 외모나 능력, 성취와 같은 외적인 조건에 달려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적인 자존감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상황이 바뀌면 언제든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자부심은 나의 능력이나 다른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생각에 그 기초를 둡니다. 시편 139편 17절과 18절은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이처럼 보배롭고 무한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의 자녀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정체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이러한 성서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이 책은 부모가 실천해야 할 세 가지 핵심적인 역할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역할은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녀에게 그가 얼마나 존귀하고 특별한 존재인지를 끊임없이 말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자들은 자성예언, 즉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는 심리학적 원리를 통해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어떻게 말해주느냐가 자녀의 미래를 결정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문제아로 여기면 그는 정말 문제아가 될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그의 가능성을 믿고 격려해주면 그는 그 기대에 부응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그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걸작이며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진리를 반복해서 들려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메시지는 자녀의 마음밭에 심겨 평생에 걸쳐 그의 삶을 지탱하는 강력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역할은 의미 있는 접촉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와의 신체적인 접촉을 통해 사랑과 안정감을 느낍니다. 따뜻하게 안아주고 등을 두드려주며 손을 잡아주는 것과 같은 단순한 스킨십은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는 나에게 소중한 존재란다 라는 메시지를 그 어떤 말보다 더 강력하게 전달합니다. 특히 아버지가 딸에게 그리고 어머니가 아들에게 주는 건강한 신체적 접촉은 그들이 건전한 성정체성을 형성하고 미래의 건강한 이성관계를 맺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역할은 진심 어린 칭찬으로 장점을 세워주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의 잘못된 행동을 교정하는 데는 열심이지만 그들이 가진 장점을 발견하고 칭찬하는 데는 인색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녀의 자부심은 비난과 책망이 아니라 칭찬과 인정을 먹고 자랍니다. 저자들은 자녀의 성취나 결과물만이 아니라 그들의 성품과 노력하는 과정, 그리고 그들만이 가진 독특한 개성을 구체적으로 칭찬해주라고 권면합니다. 예를 들어 시험을 잘 봤을 때 머리가 좋구나라고 칭찬하기보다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정말 성실하게 노력하는 모습이 자랑스럽구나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칭찬은 자녀로 하여금 자신의 가치를 더 깊이 깨닫고 긍정적인 행동을 강화하도록 돕습니다. 이 책은 특별히 자녀가 실패나 고난을 겪을 때 부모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자녀의 고통을 외면하거나 섣불리 해결해 주려고 하기보다 먼저 그들의 감정을 충분히 공감해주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더 강하고 성숙하게 만드실 것이라는 소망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우리에게 자녀 양육의 목표가 단지 좋은 대학에 보내고 성공적인 직업을 갖게 하는 것을 넘어 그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의 가치를 아는 자부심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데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바로 우리 부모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녀를 바라보고 사랑의 접촉으로 안정감을 주며 진심 어린 칭찬으로 그들의 장점을 세워줄 때 우리의 자녀들은 세상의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영혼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이 성서적인 양육의 원리를 마음에 새기고 실천함으로써 다음 세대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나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삶을 위한 적용과 실천. 첫째, 나의 자부심 근거, 점검하기. 당신의 자부심 혹은 자존감은 주로 어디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외모, 능력, 소유, 혹은 다른 사람의 인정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의 가치의 근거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생각과 사랑으로 옮기는 기도를 드려보세요. 둘째, 긍정적 예언 실천하기. 이번 한 주간 당신의 가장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 가족, 친구, 후배 등의 장점이나 가능성을 한 가지 발견하고 그것을 구체적인 말로 표현하며 격려해주세요. 너는 이 부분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앞으로 더 크게 쓰임받을 거야 와 같이 긍정적인 기대를 담아 말해주는 것입니다. 셋째, 의미 있는 접촉과 칭찬 나누기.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 특히 부모님이나 형제자매에게 평소에 쑥스러워서 하지 못했던 사랑의 표현을 실천해보세요.
따뜻하게 한번 안아드리거나 손을 잡아드리며 제가 얼마나 사랑하고 감사하는지 아세요? 라고 말하며 구체적인 감사와 칭찬의 말을 전해보는 것입니다.